여러분, 2026년 2월에 머리 자르는 날짜 하나 잘못 잡으면 1년 내내 돈이 안 모인다는 거 아시나요? 주변에 보면 열심히 일하는데 항상 돈이 새어나가는 분들 계시지요? 반대로 별로 애쓰지 않는데도 재물운이 좋아서 돈이 술술 들어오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 차이가 어디서 오는 걸까요? 놀랍게도 그 비밀이 바로 머리 자르는 날짜에 숨어 있습니다. 예로부터 대대로 부를 이어온 집안에서는 미용실 가는 날을 절대 함부로 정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새해가 시작되는 시기에는 더욱 신중했지요. 왜냐하면 머리는 우리 몸에서 가장 높은 곳에 있어서 하늘의 기운을 가장 먼저 받는 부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머리를 자르는 행위는 단순히 모양을 다듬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까지의 운을 정리하고 새로운 기운을 받아들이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것이지요. 2026년 진짜 새해는 바로 2월부터 시작됩니다. 이날부터 한 해의 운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는데요. 그래서 2월은 1년 중 가장 중요한 시기이지요. 그런데 2월 중에서도 이날 머리 자르면 금전운이 확 열리는 날이 딱 5일 있습니다. 반대로 이날만큼은 절대 머리 손 떼면 안 되는 날도 있지요. 이날 미용실 가면 한 해 재물운이 통째로 막힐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오랫동안 사업하시는 사장님들이나 돈 관리 잘하시는 분들 보면 머리 자르는 날을 꼭 따져서 가십니다. 이게 그냥 우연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오늘 영상에서는 2월에 돈복 터지는 날짜를 전부 공개하고 절대 피해야 할 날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어떤 스타일로 잘라야 금전운이 들어오는지까지 전부 전해드릴 테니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하필 2월에 머리를 자르는 게 금전운을 바꾼다는 걸까요? 1월 1일도 새해인데 말이지요. 여기에는 부자들만 아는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주변을 한번 보세요. 대기업 회장님들이나 오래된 부잣집 사람들은 중요한 일을 시작할 때 반드시 날짜를 따집니다. 계약하는 날, 사업 시작하는 날, 이사가는 날을 그냥 정하지 않지요. 이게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이들은 달력의 숫자가 아니라 자연의 흐름을 보고 움직입니다.
옛날 왕실과 양반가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1년을 시작할 때 1월이 아니라 입춘을 기준으로 삼았지요. 입춘 전후로 집안 대청소를 하고 제사를 지내고 새로운 계획을 세웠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입춘은 겨울이 끝나고 봄이 시작되는 진짜 전환점이기 때문입니다. 땅속에 얼어있던 씨앗이 움트기 시작하고 모든 생명이 깨어나는 시기이지요. 그래서 조상님들께서는 이때를 운의 씨앗을 심는 시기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실제로 재벌가에서는 입춘 전후로 집안의 묵은 기운을 완전히 정리하고 새로운 재물운을 맞이하는 의식을 치렀다고 전해지는데요. 이것은 그냥 형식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이 대대로 부를 이어온 가문들의 실제 습관이었던 것이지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돈 관리 잘하시는 분들, 사업 잘 되시는 분들 보면 절기에 맞춰 움직이십니다. 이게 바로 부자들이 1월이 아니라 2월 입춘을 한 해의 시작으로 보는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입춘 시기에 왜 하필 머리를 자르는 게 돈복과 관계가 있는 걸까요? 그 놀라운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미용실은 그냥 편한 날 가면 안 되는 걸까요? 여기에는 우리 몸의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 가장 하늘과 가까운 곳이 어디일까요? 바로 머리 꼭대기입니다. 풍수에서는 머리 정수리 부분을 백회혈이라고 부릅니다. 100가지 기운이 모이는 자리라는 뜻인데요. 쉽게 말하면 하늘의 좋은 기운이 우리 몸으로 들어오는 입구인 것이지요. 그래서 머리카락은 단순히 머리를 덮고 있는 털이 아닙니다. 기운의 혈자리에서 털이 자라나기 때문인데요. 생각해 보세요. 머리카락은 우리 몸에서 계속 자라나는 몇 안 되는 부위입니다. 손톱, 발톱처럼 끊임없이 생명력을 가지고 자라나지요. 이것은 기운의 변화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스트레스를 받으면 머리카락이 빠지고 건강이 안 좋으면 윤기가 없어지는 걸 경험하셨을 겁니다. 반대로 컨디션이 좋을 때는 머릿결도 건강해 보이지요. 이처럼 머리카락은 우리의 운 흐름을 가장 빠르게 드러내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머리를 자르는 행위는 단순한 미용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쌓인 운의 흐름을 정리하고 새로운 재물운을 받아들이기 위한 것이지요. 조상님들께서는 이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시기에는 반드시 머리를 정갈하게 손질하셨던 것이지요. 특히 새해가 시작되는 입춘 전후에는 더욱 신중하게 머리를 다루셨습니다. 머리 손질은 외모를 가꾸는 행위가 아니라 금전운을 관리하는 행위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2026년은 다른 해와 조금 다릅니다. 올해는 병오년 붉은 말의 해인데요. 이 해의 특별한 기운 때문에 머리 관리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왜 그런지 지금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6년은 60년에 한 번 돌아오는 병오년입니다. 붉은 불의 기운을 가진 말의 해라고 부릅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말은 원래 빠르고 역동적인 동물입니다. 가만히 서 있지 않고 달리는 것을 좋아하지요. 그래서 말의 해는 모든 것이 빠르게 움직이는 해입니다. 돈의 흐름도, 기회의 흐름도, 인간관계의 흐름도 평소보다 훨씬 빨라집니다. 여기에 불의 기운까지 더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불은 위로 타오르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래로 내려가지 않고 항상 위를 향하지요. 그래서 화 기운이 강한 해에는 뭔가를 올리고 높이고 상승시키는 것이 재물운을 얻는 방법입니다. 경제적으로 보면 병오년은 돈이 빠르게 움직이는 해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돈도 가만히 있지만 제대로 흐름을 타면 재물이 빠르게 불어나는 것이지요. 마치 불이 빠르게 번지듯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 불의 기운이 우리 몸 어디에 가장 강하게 작용할까요? 바로 머리입니다. 불은 위로 올라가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가장 높은 곳인 머리 부분에 그 기운이 집중됩니다. 그래서 병오년에는 다른 어느 해보다도 머리 관리가 금전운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것이지요. 조상님들께서는 이런 해일수록 머리를 더욱 신경 써서 관리하셨습니다. 특히 불의 기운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머리 윗부분을 개방하고 기운이 막히지 않도록 정수리 쪽을 항상 정갈하게 유지하셨던 것입니다. 올해 헤어스타일이 곧 돈복을 좌우한다는 말이 여기서 나온 것이지요. 그렇다면 언제 머리를 자르는 게 이 불의 기운을 제대로 받을 수 있을까요? 바로 입춘이 시작되는 2월입니다. 그리고 2월 중에서도 특별히 재물운이 폭발하는 날이 따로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비밀을 풀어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셨던 그 날짜를 공개하겠습니다. 2026년 2월 머리 자르면 돈복 터지는 날과 절대 자르면 안 되는 날을 지금부터 전부 알려드립니다. 메모 준비되셨나요? 먼저 재물운 폭발하는 길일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2월 3일 입춘 직전의 날입니다. 새해의 문을 열리길 기다리는 마지막 날이지요. 조상님들께서는 이날을 운 전환의 마중기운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이날 머리 자르면 1년 내내 재물 흐름이 막히지 않는다고 전해집니다. 그 다음은 2월 8일입니다. 양기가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시작하는 날인데요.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께 아주 좋은 날입니다. 이날 머리 손질하면 고객 운이 따라오고 거래가 술술 풀린다고 하지요. 2월 11일도 아주 좋습니다. 금전운이 안정적으로 자리 잡는 날인데요. 직장 다니시는 분들, 월급 받으시는 분들께 최고입니다. 이날 미용실 가시면 보너스나 성과급 같은 추가 수입이 생긴다고 전해집니다. 2월 23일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재물의 뿌리가 깊게 박히는 날이지요. 일시적인 돈이 아니라 계속 이어지는 수입을 원하신다면 이날이 최고입니다. 다음으로 2월 26일입니다. 이날은 재물 확장의 날인데요. 3월부터 본격적으로 돈이 굴러들어온다고 하지요. 특히 부동산이나 매매 관련해서 고민이 있으시다면 좋은 날입니다. 실제로 부잣집에서는 이런 날들을 달력에 미리 표시해두고 가족 전체가 이날에 맞춰 머리를 손질했다고 전해지지요. 그런데 여러분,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좋은 날만 안다고 다가 아니기 때문인데요. 피해야 할 날을 모르면 소용없습니다. 지금부터 절대 머리 자르면 안 되는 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2월 4일 입춘 당일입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데 입춘 당일은 절대 안 됩니다. 씨앗을 막 심는 그 순간에 건드리면 싹이 안 나지요. 시작부터 운을 끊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2월 17일과 18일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설날 연휴인데요. 새해가 충돌하는 시기입니다. 이때 머리 자르면 돈이 들어왔다가도 금방 나가버리고 모았다가도 흩어지는 일이 반복된다고 전해집니다. 2월 21일도 피하셔야 합니다. 기운이 하강하는 날인데요. 이날 머리 자르면 상승하던 재물운도 함께 멈춰버린다고 하지요. 마지막으로 2월 27일입니다. 기운이 분산되는 날입니다. 조상님들께서는 이날 머리 자르면 돈이 머무르지 못하는 흐름이 만들어진다고 하시며 극도로 조심하셨습니다. 특히 2월 4일 입춘 당일과 설날 연휴는 휴일이라고 미용실 예약 잡기 쉬운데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차라리 하루 이틀 미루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이 날짜들을 꼭 참고하셔서 미용실 예약 잡으실 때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날짜만 맞춘다고 끝이 아닙니다. 어떤 스타일로 자르느냐도 엄청 중요한데요. 좋은 날에 미용실 갔는데 스타일 잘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 지금부터 돈 들어오는 헤어스타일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마는 보이도록 하면 좋습니다. 이마는 재물운, 직장운, 명예운이 들어오는 통로인데요. 앞머리로 이마를 아주 꽉 덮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특히 올해는 병오년 불의 해입니다. 불은 위로 타오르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이마를 너무 막아버리면 상승 기운이 막히는 겁니다. 앞머리 있으신 분들은 살짝 넘기고 완전히 다 드러내기 부담스러우시면 이마가 살짝이라도 보이게 자르는 것이 좋습니다. 조상님들께서는 이마 가리면 관운이 막힌다고 하셨습니다. 쉽게 말하면 승진도 안 되고 좋은 기회도 안 온다는 것이지요. 중년운 말년운이 좋아지려면 필수인 것도 있습니다. 바로 정수리 볼륨을 살려주는 것인데요. 정수리는 백회열이 있는 자리입니다. 하늘 기운이 들어오는 입구이지요. 그런데 머리를 납작하게 눌러붙이면 어떻게 될까요? 문을 닫아버리는 겁니다. 운이 정체됩니다. 특히 머리숱이 적으신 분들, 정수리가 눌려 보이시는 분들은 이번에 꼭 레이어를 넣어서 부풀려 보이게 하시면 좋습니다. 부잣집 사람들 보세요. 머리가 풍성하게 살아있습니다. 납작하게 눌린 사람 없습니다. 우연이 아니지요. 그리고 옆머리와 뒤통수는 재물이 머무는 공간입니다. 그런데 요즘 투블럭이나 언더컷처럼 옆머리를 싹 밀어버리는 스타일 많이들 하시지요? 남자분들 특히 많이 하시는데요. 풍수적으로는 좋지 않습니다. 옆머리를 너무 짧게 자르면 재물이 머물 공간이 없어집니다. 들어온 돈이 바로 유출되는 것이지요. 미용실 가기 전에도 준비가 필요합니다. 금전운을 위해서는 전날에 약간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먼저 미용실에 가기 전 커트와 염색, 목적을 분리해야 합니다. 한 번에 다 하려고 욕심내지 마세요. 커트는 커트대로, 염색은 염색대로 따로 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펌까지 같이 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한꺼번에 너무 많은 걸 바꾸면 기운이 혼란스러워집니다. 돈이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상황이 되는 것이지요. 이번 2월에는 커트만 하시고 염색이나 펌은 다른 날이나 다음 달에 좀 시간 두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시간대도 중요합니다. 양기가 상승하는 시간에 가셔야 합니다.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너무 늦은 저녁 시간이나 밤에 머리 자르시는 분들 계신데요. 해가 지면 양기가 약해집니다. 그때 머리 자르면 재물운도 함께 약해지는 것이지요. 그러니 가능하면 한낮에 예약 잡으세요. 무엇보다 금전운을 위해서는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합니다. 미용실 가면서 불평불만하지 마세요. 머리 자르기 귀찮다, 돈 아깝다 이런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가셔야 하지요. 올해 재물운 활짝 열린다. 좋은 기운 받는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조상님들께서는 마음이 기운과 동조한다고 하셨습니다. 좋은 마음으로 가면 좋은 기운이 따라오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반대로 이것만은 절대 하시면 안 되는 행동들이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 잘못해도 지금까지 준비한 게 다 물거품이 됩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모르고 하시는 실수들인데요. 지금부터 주의 깊게 들어주세요. 이것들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아무 날이나 그냥 생각 없이 계획 없이 미용실 예약 잡는 것인데요. 그냥 편한 날에 가지 뭐 이러시면 안 됩니다. 돈 잘 버는 사람들은 미용실 예약도 날짜 보고 잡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연히 그러는 것이 아니지요. 날짜 하나가 1년 재물운을 좌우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2월 4일 입춘 당일이나 설날 연휴에 예약 잡으시는 분들 많은데요. 휴일이라고 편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그날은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귀찮으시더라도 앞에서 알려드린 좋은 날이나 문제가 없는 날에 맞춰서 예약하세요. 무엇보다 머리 자르고 나서 옷에 머리카락 묻은 채로 그냥 집에 오시는 분들 계십니다. 잘린 머리카락은 이미 생명이 끊긴 것인데요. 그걸 집에 가져오면 끊긴 운을 집으로 들여오는 것과 같습니다. 미용실에서 나오기 전에 깨끗하게 털어내세요. 집에 도착해서도 옷 한 번 더 털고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밤늦게 머리 자르는 것. 저녁 9시 이후에 미용실 가시는 분들 계신데요. 해가 지면 양기가 약해집니다. 양기가 약한 시간에 머리 자르면 재물운도 함께 약해지는 것이지요. 들어올 돈도 힘이 없어집니다. 낮 시간이 어려우시면 최소한 해지기 전에 가세요. 늦어도 오후 7시, 8시 안에는 끝내시는 게 좋습니다. 커트, 염색, 펌 모든 것을 한 번에 욕심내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어차피 미용실 가는 거 다 하자 이러시면 안 됩니다. 한꺼번에 너무 많은 걸 바꾸면 기운이 혼란스러워집니다. 마치 길을 가다가 갑자기 방향을 여러 번 바꾸는 것과 같습니다. 돈도 어디로 가야 할지 헷갈리는 거지요. 한번 갈 때에는 커트, 염색, 펌 중에 최대 2개까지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2026년 재물운은 걱정 없습니다. 여러분, 작은 행동 하나가 큰 흐름을 만듭니다. 머리 한번 자르는 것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게 1년 재물운을 좌우합니다. 부자들은 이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날짜 하나도 함부로 정하지 않았던 것이지요. 2026년은 병오년 붉은 말의 해입니다. 말은 빠르게 달립니다. 올해는 재물도 빠르게 움직이는 해입니다. 제대로 흐름만 타면 돈이 말처럼 달려옵니다. 이마가 보이고 정수리 볼륨 살리면서 좋은 마음가짐으로 금전운이 들어오길 바라며 미용실에 가보세요. 이것만 지켜도 2026년 금전운은 확 달라집니다. 지금 당장 달력 꺼내서 표시해 두세요. 작은 실천 하나가 큰 불을 부릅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주변 소중한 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좋은 정보는 나눌수록 복이 커집니다. 그리고 댓글로 재물운은 나에게 온다 남겨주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생길잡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올 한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